지금 방금 전에 두리안 택배가 도착을 했거든요. 지금 냉장고 이 안에 있거든요. 여기서 지금 두리안이 쉬고 있습니다. 이걸 곧 생방송에서 언박싱을 할 건데 이게 무슨 냄새지? 상자 안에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냄새가 뭔가 오묘한 냄새가 나. 냉장고 냄새인가? 일단 조금 있다가 생방송에서 얘를 언박싱 해볼게요. 근데 진짜 크죠? 상자가 이만해. 1.3kg? 이라고 했던 것 같기도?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. 근데 아직 이 정도는 미미하다. 안녕하십니까. 그래요, 그래요. 안 돼! 나 두리안을 개봉하고 싶지 않아. 냄새만 심하고 과일 중에 맛이 제일 좋다. 헐, 근데 만약에 나 진짜 그러면 어떡하지? 뭐야, 냄새를 엄살이었어! 먹을만 하잖아! 하고. 님들 두리안 맛있어요! 하고. 안녕하세요. 해위. 이모님 벌써 냄새, 죄송한데 지금 안 했어요. 냄새 난리가 없어. 근데 아직 밀봉 상태라 그런가? 냄새가 그렇게 나지 않아. 두리안이 뭐랄까 냄새가 심하다는데 과일 주제에 나는 그리고 사람들이 냄새에 엄살이다라고 생각하고 싶어. 아직 물론 먹어보기 전이라 겁이 없지만. <laughs> 자, 친구로 하여금 말을 하자면은 삐부님 벌칙인가요? 아니요. 그런데 왜 드시는 거죠? 라고 말하면은 사실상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이야기입니다. 이 이야기는 어느 날 뽀피님께서 두리안 먹어볼래? 라고 연락이 옵니다. 그래서 저는 어? 두리안? 안 먹어봤는데 어때? 어떠니 키키키키 냄새 많이 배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돼. 그래서 그래, 살면서 언제 한번 두리안을 누군가가 사준다는데, 그리고 내 인생에서 두리안을 언젠간 마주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저 그 순간이 빨리 찾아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알고 보니까 꽃핀 언니는 진우님을 통해서 선물을 받았고 진우님은 나나양님에게 선물을 받아서 이 두리안의 소식은 나나양으로부터 시작이 되어 지금 삐부까지 전달이 되었다. 혹시 그리고 두리안 먹고 싶은 스트리머분들 계시면 이렇게 인증 영상을 찍어줄 수만 있다면 제가 선물로 두리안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살짝 어색에 저항하고 싶었어. 왜냐면은 사람들이 아, 두리안 냄새 진짜 지독한데 맛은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에서부터 아니요, 제가 두리안을 먹어봤는데 냄새 그 정도 아닙니다, 엄살입니다 라고 한번 이렇게 말할 수 있는. 그리고 제가 그런 거 잘 먹어요. 약간 비린 거 잘 먹어. 지금 사실 냄새가 심할 거라면은 지금 상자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리안 냄새가 나야 되잖아요?
근데 냄새가 안 나. 혹시 고급 두리안일수록 냄새가 안 나는 걸까? 두리안이 오기 전과의 후를 좀 얘기를 하자면 두리안이 오기 전에는 되게 청정구역이었는데 두리안이 오고 나서부터 좀 뭔가 집에 올 때마다 쾌쾌한 냄새가 나긴 해요. 그래서 이게 미묘한 두리안 냄새인가? 약간 그 생각이 나긴 해. 근데 내 두리안은 생각보다 얌전한 애인 것 같다. 착한 두리안인 것 같다. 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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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짠! 이렇게 상자가 매우 큰 이런 두리안이다. 어? 대박! 님들 친절한 것 좀 봤어? 진짜 딱딱한가 봐. 목장갑이 <laughs> 들어있어. 근데 하나밖에 없네? 아니 뭐지? 살려줘 진짜! 아 징그럽게 생겼어. 아 징그러! 아 징그러! 야 곰팡이 아니야? 이거 막 뭐 입는데? 몰라 몰라 징그러워. 어떡해. 어떻게 자른다고요 님들? 아 근데 냄새는 안 나는데요? 죽었나? 죽은 것 같아. 어떻게 깨야 돼요 님들? 징그러워. 아 냄새 잠깐만. <laughs> 어떡해 님들 먹을 수 있는 건가? 아 머리 아파.
자, 이제 전.
근데 님들 그렇게 막 심한 것 같진 않긴 한데?
아, 냄새 때문에 상했는지 모르겠구나.
그러니까 이거 상한 거야 뭐야. 어떻게 먹어도 되나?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. 혹시 두리안 천재 있나요? 이것 좀 알려줘 제발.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? 아.
안에 알맹이 빼서 먹으면 돼요.
이렇게요? 이거 맞아? 이거 곰팡이 아니야 이거?
더 노란 거를 자꾸 찢으시.
아 잠깐만. 아 이게 상한 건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로. 아 잠시만 냄새가 너무 심해서 이게 상한 건지 모르겠네. 잠깐만.
그게 과육입니다. 두리안은 상하면 냄새가 안 나요. 비요.
벌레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야 진짜. 어떡해 살려주세요 님들. 제발. 일단 손질을 좀 해볼게. 아 어떡해 진짜 손에 묻었어 물고기. 어떡하지? 이걸 먹어야 된다고? 이거 잘 익은 거 맞아? 근데 님들 두리안 그 정도 아니긴 해. 냄새 왁 하긴 하는데 진짜 막 죽을 정도의 냄새는 아닌 것 같긴 해 약간. 잠깐만. 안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헛구역질 나올 것 같아 진짜. 으악. <laughs> 냄새 한번 맡아볼게. <laughs> 아, 무슨 냄새냐면 파인애플이 썩었어. 야 이거 어떻게 입에다 대지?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. 자 님들 만약에 제가 내일 방송이 없다면은 이 상한 두리안을 먹고 죽은 거다 생각해주세요. 아 근데 머리 어지러워 진짜. 어떡하지? 아 머리 두통 올 것 같아. 아 참다 참다가 참아주니까 진짜 냄새가 머리가 아프네. 아 잠시만 두통이 오는 냄새예요 이거. 한 입 먹어보자. 짠! 요렇게 생겼습니다 두리안. 아니 맛이 이상해요 님들. 다시 다시.
아! 님들, 이거 쫄고 진짜 쬐금쬐금 먹으니까 맛이 없었던 건데 좀 큼지막하게 먹어야 돼. 상여자처럼. 냄새 알바노 하고 그냥 와구와구 먹어야 되고. 그러니까 좀 달긴 하네. 근데 그 정도인가 싶기도 하고. 아, 모르겠네 이거. 냄새 때문인가 이 오묘하네 맛이. 먹을만 하긴 한데 왜 비싸고 왜 과일의 왕인지 모르겠어. 아, 근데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해.
아니면
양파 달달한 맛이 나. 그리고 파인애플인가 고구마인가 뭐지? 약간 싶은 그런 맛? 자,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. Cheers! 에이, 근데 맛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. 내가 봤을 땐 세뇌 같아 이거. 에이. 거대한 이놈을 한번 그냥 이빨 자국으로 한번 싹 먹어볼까?
장갑 느낌으로 먹고 있는 거 아닌가?
여기 맛있다, 여기 맛있다. 여기네, 여기네. 아, 이 부분이야, 이 부분이야. <laughs> 어떠냐면 말랑말랑하고 그리고 과즙이 달아요. 고구마 느낌 나긴 하는데 내가 느끼기에는 파인애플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. 달달하고 맛있네. 맛있나 본데? <laughs> 맛있기는 한데 먹기 싫어요. 그리고 맞아, 오래 못 먹겠어. 약간 느끼한 건가? 그리고 살짝 먹는데 기분 나빠요. 모르겠어. 기분이 좋지가 않아. 막 과일 먹을 때 맛있다! 이 느낌이 아니야. 맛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. 아, 못 먹겠어요 님들. 이제 그만 먹을래요. 아, 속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 냄새. 아, 이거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님들. 잠깐만. 와, 냄새가. 냄새 주기가 어떠냐면 잠잠했다가 훅, 잠잠했다가 훅, 약간 이런 느낌? 그리고 심지어 음쓰 냄새. 이거 음쓰도 이제 좀 오래 묵힌 음쓰 알죠? 물 묻은 음쓰. 자, 이 냄새가 궁금한 사람 아파트 밑에 가면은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 있잖아요. 거기 한번 싹 지나가세요. 그럼 두리안이야 그거 완전. 맛은 약간 달달구리한 홍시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잘 익었을 때. 그리고 먹고 난 다음에 속에서 약간 뭔가 후덥져요. 이 속이 상쾌한 느낌이 아니라 이 냄새 때문인가? 뭔가 찝찝하고 그리고 먹었을 때 어땠냐면 기분이 묘했어요. 맛있긴 한데 굳이 약간 맛있다라고 감히 표현을 못하겠어. 적당히 먹을만 하네 약간 이런 느낌? 약간 숙연해진다 그래야 되나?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맛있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뭐지? 난 맛있다는 사람들 좀 대단한 것 같은데 오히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두리안 먹어봤고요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